오케이. 와. 미친 개멋있어예케 오케이. 오이 오케이. 오케이. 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볼게임 배틀필드뚜루의 캠페인입니다 제가 최근에 탑건 매버릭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는데 전투기에서 느껴지는 남자의 로망뽕이 이만큼 차 있어요 이걸 더 느끼고 싶어서 11년 됐죠 이 게임? 11년이나 된 게임을 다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11년 전에 나온 미션이지만 게임 역사상 최고의 공중전 연출로 꼽히는 배트필드 3의 공중전 미션 가시죠. 음, 이런 전투기들이랑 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빵댕이 튼실하네. 와 아니 아니 이게 11년 전 그래픽이라고? 이게 말이 돼? Okay. Let's rock and roll. 게임 스포나 이런 거는 좀 자제 부탁드릴게요. 와. 와. 헬멧 써 가지고 소리 잘안 들리는 거지 구현됨. 포킨스 고건 나왔던 에죠 그 f 파이캐로필 다들. 2번번째 오케이 나톰크루즈째 2번째. 2번째. 음? What the fuck do Wow! Okay, good. How are we on the right side? System check weapons, initiate HMD visor. What's this? Oooooh. 그러게. Okay. 와, 미쳤다. 이류, 가자! 옆에서 이거 안 해주나? 이거 해줘! 와우 오우, 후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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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대 멋있어. 우박, 미쳤고. 나만 몸 떨리나요? 아뇨 저도 지금 떨리고 있어요. 전투기의 진동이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이거 4DX인가? 어. 어. 와. 미친. 개 흔들림. 어. 어, 언제까지 흔들릴 거야, 이거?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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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 안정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어, 오, 케이 어, 오케이. 안정됐어요. 어? 와. 어, 미친 난기류. 어, 미친 난기류. 잠깐만, 안 되는데, 이러면? 어오어어어 어. 레이더에서 뭔가 발견? 어. 우리 얘를 맡아야 돼. 오케이. 놓치지 마. 미국처럼 생기진 않았지만 어쨌거나 미국이. 왜 미친 우리 바로 여섯 시 방향 뒤에 있다. 뒤에 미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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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야. 플레어, 플레어, 플레어. 오케이, 플레어, 플레어, 플레어. 오케이. 아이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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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리 좌연! 상단! 오케이 우리도 이제 우리 공격 차례 발사 발사! FOX2 FOX2 굿킬! 굿킬! 오케이 스프레시 원 다음 적기 으이C <목소리> FOX 2! f o 2! 스프레시 2! 어어아씨 운전 잘하네 저 아군인가? 오케이 okay. 적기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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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시방이야 어, 1 0시방이네요 오케이 조준 조준 FOX2 f 2 쭈압 스플래시 3 FOX2 f o 2 플레어 어우 쉣와 헤드온을 한다고? 미친 우리 뒤에 우리 여섯시 방향 우리 여섯시 방향 플레어 플레어 오케이 다행이다 어이씨 플레어 플레어 어디야 어디야 저기 확인되지 않은 우리 좌향 우리 좌향 기총발사 기총발사 FOX2 f o x Fox 2, f o 2. Fox 3. 하 o 더 2. 스 o x 2. i c e Fox 2. Fox 2. 9킬, 더, Fox 2. f 나 x 2. Fox 2. Fox 2. Fox 2. Fox 2. f o 대 2. Fox 2. 이 o x 2. Fox 2. Fox 2. f 와아짜 미친 개멋있어 오케이 네. 레이더 어 와! 뒤에! 뒤에 적기! 후방에 적기! 6시 방향! 두기! 적기 두기! Flare, Flare! Flare out, Flare out! Whoa! Oh. Oh. It's close! Flare, Flare! Flare, Flare! Shit! 이대야, 이대야, 이대야! Flare, Flare! Oh. 어디서 어디어디갔어디어디갔어디어디갔어 오른쪽! 오른쪽! 우리 아래! 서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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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Fox Two Fox Two 클어 따라갔다 Fox Two Fox Two Good 다 잡았나? 해치웠나? 저 뭔데? 아, 아군기인가? 오케이 아군기인가봐요. 맞대 맞아? 오케이 아군기였어요, 나이스. 어 좋아, 와 A10까지? 오쉣 오! 방 공기 하나 지금 대공포에 맞았어요. A10인데? 뭔데? 와 미치. 이제부터 지상 폭격에 들어갑니다. 타겟 찾아. 오씨. 어디야? 저기 있다. 배틀필드 3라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11년 전 게임이에요 카피 카피 오케이 레이더 발견 레이더 발견 레이더 발견 브락콘 파이어 나이스 키.. 컷 레이저 유도 폭탄인가 봐요 락콘 파이어 파이어 나이스 킬 다음 목표는 여기 있죠 와 이게 어떻게 1 1년드 게임이지? 말이 데 오케이 굿킬굿킬 오케이 okay, 적 대공병력 전멸 연료트럭? 어디지? 적외선 모드로 점검하라고? 와 우와 이걸 이렇게 근데 래 계속 조준하고 있어야 돼 이렇게. 와, 미친 개멋있어. 다음. 정밀 폭격이죠, 이게? 깃틸. 레이더 타워 근처에 한대. 뭔가 굿킬 굿킬 다음 넥스트 내가 이렇게 유도를 해주면은 다른데서 이제 폭탄을 떨궈주는거야 이게 이번에 탑건 매버릭에서도 나왔죠 그래서 다른데다 조준해버리면 딴데로 또 터지는거지 그치 맞아 옛날에 제가했던 좀비건식 그런 느낌이죠? 와막 터진다 난리났다 다음 또 어디 강화 벙커에서 비행기가 나온다고? 오게. 어디야? 다킨스. 다퍼거이다 텐. 골격기 오고 있다. 자, 이렇게 유도를 해 주면은 정확하게 히 힛. <목소리> 내가 궁금한 게 다른 대조준하면 당대 떨어지나? <목소리> 다른 데 조준하면 다른 데 떨어지나요? 이렇게? 아 그러네. <laughs> 그러네. 오, 어, 이거 리얼한데? 이번 장난치지 말고 이번엔 맞춘다. 쟤네가 이륙하면 우리가 힘들겠죠? 또공중전을 펼쳐야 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방금. 굿키. 더 있나? 오케이 마지막 전투기까지 파괴 완료. 공군이라는 게 진짜 무섭네요. 쟤넨가? 얘네 감시하래 그러니까 2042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남쪽에서 저속 항공기 뭐지? 헬기다 헬기 그러니까이게 제공권을 장악할 때만 쓸수있는건데 님들 말대로 확실히 그 값을 하네요 우리 가 지금 문제가 있는요 우리 집에데하요 우리 에서 울리게 하있요리서게이고우서1게 공격. 우리 <웃음> <멋있어>. <웃음> 적들이 도주하고 있다. 적들 도주하고 있다. 쟤네는 뭐야? 와, 어, 끔찍하다. 적들은 아무런 제하, 저항도 못하고 죽는 거잖아요. 불쌍하다. 이제 지상군이 들어가는 거죠. 공군으로 다 때려 부수고, 이제부터 지상군이 들어가서 점령하는 거야. 미친. 이게 현대전이군요. 아무런 저항도 못하고 죽는 거야. 옛날에는 가위바위보였다면, 요즘은 그냥, 주먹! 와 내가 보자기 내겠, 내가 고자기 내겠으니까 이겼지? 아니! 쳐맞아! 하면서 맞는 거지. 뭐야? 오오오 야간비행인가? 야간투시이이래네요 항공모함에 또 착륙을 하는 거죠. 항공모함또 작으니까 착륙할 때 잘해야 돼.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뭐가 보여? 그니까 계기판 눈썹 오지는데 이거 뭐 보이냐? 어, 이제 보인다. 와! 갑자기 출력이 높아지죠? 으으으으으으, 아, 나이스. 이렇게 해서 착륙까지. 아, 뽕 차오르다. 미쳤다, 이 미션. 니네 그거 안? 항공모함이 착륙할 때는 착륙 직전에 속도를 더 높인대요. 엔진을 더 높여둔대. 왜냐면,